남자 넷, 여자 넷, 탁구시합 두 명씩 4개의 조를 만든대요. 근데 남자 한 명과 여자 한 명으로 이루어진 조가 2개일 확률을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2개일 확률. 해볼게요. 우선 전체 조 나누기를 잘 해야 되겠지? 그래서 조를 나눠보겠습니다. 전체 조를 나누면 전체 8명 중에서 몇 명 뽑으면 돼? 2명. 한 조. 몇 명 남았어? 6명. 2명 뽑으면 되죠? 두 번째 조. 몇 명 남았어요? 4명. 2명 뽑으면 세 번째 조 2명 중에서 2명 뽑으면 4조 끝. 맞아? 아니라고 생각한 거지? 지금 표정들이 거의 죽어가는 표정인 거 보니까 넌 틀렸어 이런 표정이었던 거잖아. 그래서 띵띵띵띵 4개 지 맘대로 순서 생겼으니까 없애버려야 돼. 그지? 근데 이제 남자 1, 여자 1, 2개일 확률이잖아. 남녀 혼합조가 어떻게 하면 돼? 남자 중에서 몇 명 뽑아? 그지? 2명 뽑고 <laughs> 2명 뽑아, 남 2명. 그리고 여자 중에서 2명 뽑는 거 괜찮지 않아? 너무 나만의 생각이니? 그럼 남자 2명, 여자 2명 있잖아. 커플 탄생하는 거. 뭐야? 2명 1대 2대2 미팅에서 모든 커플 탄생하는 거. 뭐야, 뭐야? 고개 끄덕이지 말고 뭐냐고. 고개는 나도 끄덕이겠다. 2팩토리얼. 3대3 미팅에서 모든 커플 탄생하는 거. 3팩토리얼. 이런 1대1 대응되는 거. 커플. 지금은 끝나는 거 아니야? 남은 2명은 남자끼리, 남은 2명은 여자끼리. 계산은 너네가 해. 답은 35분의 24 나와. 계산 안 해준다고 뭐라 하지 마. 4-7번. 주머니 A에는 아, 나는 항상 이게 헷갈리더라. 내가 한번 그런 거 있지 않냐? 갑자기 막, 막 머리가 너무 폭발할 것 같은 느낌? 아, 지금이야? <laughs> 아, 몰랐다. <laughs> 아니, 너는 지금이었구나. 아니, 예전 딱 수업을 듣는데 고등학교 때 학교 선생님이 맨날 이렇게 그리거든. 근데 검은 공 2개와 흰 공 3개. 아, 미쳤다. 이거 봐. 헷갈리는 거 봐. 이게 검은 공 3개랑 흰 공 2개거든? 그지? 그리고 이게 검은 공 3개랑 흰 공 하나거든? 근데 갑자기 나 혼자 이런 생각이 든 거야. 아, 혹시 검은 공에 흰색 분필이 칠해져 있어서 좀 헷갈리는데? 그래갖고 차라리 이걸 흰 공으로 하고 검은 공으로 했으면 좋겠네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모든 아이들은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이는 거야. 뭐 그런데 머릿속에서 막 나만 부딪히는 거야. 안 헷갈리니? 나만 그랬던 건가? 난 지금도 그래. 방금 전에도 그랬잖아. 이게 전혀 검은 공처럼 안 느껴져 난. 흰색 공. 어쨌든 검은 공 3개, 흰 공. 안 헷갈려 성경이? 오, 그거 봐. 당연히 안 헷갈리지? 그치? 아, 응? 이게 나의 문제점이야. 응? 약간 방향치 그런 것 때문에. 하여튼 갑자기 아니 이게 헷갈려 나는 아직도. 그래갖고 검은 공 3개랑 흰 공 2개, 검은 공 3개랑 흰 공 하나가 있다. 그랬는데 A에서 공을 딱 하나 꺼낸대. 그래서 흰 공이면 흰 공 2개를 B에다 옮기고 검은 공이면 검은 공 2개를 B에다 옮겼는데 하필이면은 꺼낸 공이 뭐일 확률? 흰 공일 확률 구하래. 시나리오는 이해됐지? 우선 A에서 공을 꺼냈는데 흰 공이면은 여기다 흰 공 2개를 넣고 B, 검은 공이면 검은 공 2개를 넣을 거래. 그래서 B에서 뽑았을 때 흰 공일 확률을 구하라는 거니까 A에서 흰 공이고 B에서 뭐일? 흰 공일 확률이 있고 A에서 검은 공인데 B에서 흰 공일 확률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맞지요? 그래서 A에서 흰 공을 꺼낼 거야. 꺼내면 5분의 몇이야? 2 이렇게 될 거야. 그치? 그러면은 B에 흰 공, 흰 공, 흰 공, 검은 공 이렇게 됐을 거야. 6분의 몇 대? 3. A에서 검은 공을 꺼낸데 5분의 몇이 발동한 거야? 3이 발동한 거고, 그러면 검은 공 B에다가 검은 공을 2개 넣을 거야. 그러면은 짠! 이렇게 될 거야. 몇이야? 6분의 1. 그지? 그래서 얘네들을 따로따로니까 더하면 되겠지? 30분의 6 더하기 30분의 3이니까 30분의 9 약분하면은 10분의 3 이렇게 될 거야. 답 몇 번이다? 여러분, NS분의 NS 1. 이게 확률이 항상 일어날 확률이지, 그치? 응? 그리고 NS분의 이렇게 얘는 당연히 0이겠지, 그치? 그래서 확률은 항상 0하고 1 사이에 있잖아. 응. 그지? 이 문제를 풀 때 적어도 하나 홀수니까 얘가 홀수던가 얘가 짝수, 얘가 홀수, 얘가 홀수던가 짝수, 짝수던가 홀수, 홀수던가 홀수, 이렇게 세 개를 생각을 할 바에야 이게 마음 편하지 않을까? 둘 다 짝수인 경우를 생각해보잖아? 그럼 얘는 홀수 더하기 홀수, 짝수 더하기 짝수야. 홀짝은 안 되네. 그리고 곱이 짝수인 경우는 짝짝, 짝홀, 홀짝, 홀홀은 안 되네. 그럼 둘이 동시에 짝수가 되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네. P랑 Q가 둘 다 뭐? 짝수. 응. 그래서 나는 둘 다 짝수일 확률을 구해볼게. 첫 번째 딱 뽑았어. 9개 중에 짝수 2, 4, 6, 8 몇 개 있어? 4개 뽑았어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밑줄 쳐야 되겠지? 단 뽑은 카드는 버린대. 그럼 짝수 하나 버렸네. 전체 몇 개로 줄였어? 8개로 줄였고 짝수 몇 개로 줄였어? 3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해보면은 몇이야? 6분의 1이 되겠네? 그럼 내가 구한 건 이건 짝수가 나올 확률이잖아? 항상 일어날 확률 전체 1에서 짝수가 일어나는 걸 빼준다면 적어도 하나는 홀수인 사건이 나오겠지. 확률이. 1 빼기 6분의 1에서 답은 몇 번이다? 5번이다. 이렇게 풀면 돼. 알았죠? 안 어렵지? 찐 마지막 오늘 이거만 할게. 9번까지만 할게. 한 문제만 더 하게. 이게 연결돼서 그래. 진짜로 끝내주고 싶었는데 연결돼서 그래. 거짓말 친 게 아니야. 알았지? 거짓말이긴 한데 이해는 하지? <laughs> 맞아, 거짓말이야. 거짓말 치긴 했는데 이해는 해주잖아. 이해, 연결돼서 그래. 어, 맞아. 알았어. 고마워. 이해 좀 알고 갈게. 응? 자, 가자. 2행 2열을 제외한 얘도 이제 기출문제인데 한번 연습을 해보자고. 어렵지 않으니까. 아, 이럴 때 봐야 된다. 회전해서 겹쳐지는 건 같은 것으로 본다. 이런 거 봐야 되는데 그런 말 없어. 그냥 고정이다, 고정. 1열, 2열, 3열, 1행, 2행, 3행이라고 되어 있다. 남자 넷, 여자 넷 임의로 배정한대. 이거 그냥 다 8 factorial이지. 전체는. 또 선생님 겹쳐지는 거 생각해볼까요? 이러면 안 된다고. <laughs> 알았죠? 어? 적어도 두 명의 남학생이 서로 이웃. 근데 남남 이것도 이웃한 걸로 보고 남남 이것도 이웃한 걸로 본대. 그렇게 써져 있어 지금 단에는. 그치? 아. 그러면 이걸 생각해보면 야, 이거 두 명이 이웃했을 때랑 세 명이 이웃했을 때랑 네 명이 이웃했을 때랑 다 따져봐야 되네. 왜냐면은 둘, 셋, 넷 이것도 이웃한 거거든. 그치? 머리가 아프잖아. 뭐 어떤 생각이 들어? 차라리 전체에서 이웃하지 않는 한 명도 전혀 이웃하지 않는 경우를 빼주면 되잖아. 그치? 남자끼리. 이해하시죠? 전체 확률이 몇이라고? 1. 이거 누구나 할 수 있고. 이게 문제야. 남학생들끼리는 이웃하기 싫대. 남학생들끼리 이웃하기 싫다는 말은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여기에? 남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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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남 이렇게 하고 싶다는 거 아니야? 공감하시는 거 맞죠? 그래서 우리의 머릿속에서는 그림이 두 가지가 딱 그려져. 몇 가지? 두 가지요. 여기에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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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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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이렇게 되면 남자끼리 이웃하지 않는 거고, 혹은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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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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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지, 그지? 이런 걸 자리가 정해진 꼴이라고 그래. 그래갖고 자리가 정해진 꼴에 남자들아 앉아! 몇 factorial이야? 4 factorial. 여자님들 앉아요! 몇 factorial? 4 factorial. 근데 위에 거나 아래 거랑 똑같은 거 느낌 오시지? 몇 가지 있어? 두 개 있어요. 됐지요? 전체 구합니다. 전체는 몇 factorial? 그냥 앉아. 8 factorial 이렇게 될 거라고. 안 어렵죠? 계산을 하면은 몇이 나와? 35분의 34가 나와. 알았지? 답은 몇이야? 둘이 더하면. 어? 계산 잘못한 것 같다. 계산 한번 해봐. 야, <laughs> 계산해줘봐. 계산해봐. 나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이거? 아, 씨, 답이 틀린 줄 알았어. 씨. 이거 아니지? <laughs> 그래갖고 70 P. 아, 답이 틀린 거야. 뭐야? 아, 멘붕 올 뻔했다. 몇이야? 68. 아, 저 이런 문제 잘 보라고. 맞지? 교훈 뭐? 문제를 잘 읽자. 나처럼 섣불리 P 더하기 Q라고 생각하지 말자. 오늘 모의고사 볼 때, 확률을 구했는데 곱하기 2나 나누기 2의 차이가 있었을 수도 있잖아. 다 구했을 때, 그지? 맞지? 확률 뭔가 했는데 한두 개 차이로 이렇게 개수가 틀리고 이랬잖아. 그런 거를 없앨 수 있도록 문제도 많이 풀고 좀 섬세하게 생각하고 연습 많이 해야 돼, 알았지? 그러니까 들었을 때 혹은 그냥 답지를 봤었을 때 그렇구나가 이해가 되는데 혼자서 했었을 때 개수가 계속 어긋나는 경우가 이게 확률과 통계의 문제점이라고. 그리고 유일하게 객관식과 주관식 비율을 당연히 하면은 객관식이 높지, 정답률이. 근데 확률과 통계는 객관식, 주관식 했었을 때 주관식일 때 확 떨어져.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그래갖고 그 개수를 좀 섬세하게 잘 셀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약속을 지킬게요. 133초까지가 숙제야.